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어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오후 열 시경에 날파리를 죽이고 말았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제 책상에 날파리가 왔는데 착지할 때 몸이 뒤집어, 뒤집혀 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날파리는 몸을 뒤집기 위해 삼십 분간 온갖 노력을 한 끝에 결국 몸을 뒤집는데 성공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그 날파리는 어딘가를 다쳤는지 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결국 저는 오랜 고심 끝에 날파리를 죽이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그래서 한 생명의 목숨을 앗아가 버렸기에 이렇게 사과를 드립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